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5월 20일 오후 5시 반입니다. 제가 연세 드신 분 중에서 6.25 전쟁 전에 남쪽으로 내려오신 분들, 월남자라고 그러죠. 그런 분들을 만나면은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해방 이후에 북한에서 공산주의를 한 몇 년 경험하다가 아, 여기서는 못 살겠다 해서 목숨을 걸고 내려온 분들입니다. 그런 월남자 분들께 공산주의를 경험을 했으니까 공산주의가 뭡니까? 한마디로 설명하면은 뭐가 됩니까? 라고 물으면 거의 대부분이 거짓말쟁이라고 합니다. 거짓말쟁이. 공산주의 하면 우리는 뭐 빨갱이, 무자비한 자들, 분열주의자들, 계급투쟁론자들 이렇게 생각하는데 체험했던 분들의 딱 첫마디가 거짓말쟁이입니다. 거짓말쟁이. 거짓말도 조직적으로 합니다. 거짓말도 논리적으로 합니다. 거짓말을 뻔뻔하게 합니다. 거짓말을 하고 절대로 사과하지 않습니다. 왜냐? 거짓말에 대한 양심의 가책이 없습니다. 이것은 계급투쟁론에서 나온 필연적 현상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 최근에 드디어 많은 사람들이 아, 이 정권은 거짓말쟁이구나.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하구나. 거짓말을 뻔뻔하게 하는구나. 거짓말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구나 한다는 사실을 이제 피부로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각종 경제정책, 수치화되고 있는 경제를 이야기를 하면서도 거짓말을 합니다. 그 거짓말이 한두 번도 아닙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입니다. 입만 벌리면. 앞으로 이 정권이 바뀔 때까지 계속 거짓말할 겁니다. 계급투쟁론에서 왜 이런 게 나왔느냐. 계급투쟁론의 가장 큰 목적은 혁명을 해서 체제를 타도하고 정권을 타도하고 권력을 잡는 겁니다. 계급투쟁론은 권력을 잡기 위해서 존재하는 이론입니다. 계급투쟁론은 다른 정치 이념이나 어떤 사상과도 구별되는 게 있습니다. 오로지 권력을 차지하기 위한 겁니다. 그리고 한 번 잡은 권력은 절대 내어놓지 않는 것입니다. 권력이라는 것은 남한테 넘겨주기 위해서 잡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혁명을 통한 권력 장악을 위해서는 첫째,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점에서 다른 어떤 정치 이념과 다릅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고 하니까 법을 무시해도 된다. 도덕을 무시해도 된다.
사실을 무시해도 된다. 과학을 무시해도 된다. 그러니까 거짓말해도 된다는 얘기죠. 정권을 잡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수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폭력입니다. 또 하나는 선동입니다. 거짓말이죠. 폭력과 거짓말을 결합시키면 굉장한 굉장한 힘이 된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리고 거짓말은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짓말은 절대로 거짓말을 했다고 인정해서도 안 되고, 거짓말은 계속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하면은 결국 속아 넘어가도록 만들 수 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나경원 의원이 새만금에서 있었던 자유한국당 최고회의에서 거짓말에 대해서 아주 위트 있는 이야기를 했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디즈레일리 영국 수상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짓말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그냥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그리고 통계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새빨간 거짓말이란 말이 나왔는데 왜 공산주의자를 빨갱이라고 하느냐? 빨갱이, 그 빨자는 새빨간 거짓말쟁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야말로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그리고 통계 이 모두를 가지고 경제 실정을 덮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조국 수석, 정태호 일자리 수석이 나서서 일자리에 관해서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일자리 통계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립니다. 말 그대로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그리고 통계입니다. 올해 1분기 국세 수입이 전년 대비 8천억 원이 줄어서 내년도 역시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을 것 같은데 한 푼이라도 아껴 쓸 시점에 추가 경정 예산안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내년은 500조 원 이상의 예산을 편성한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이제 마이너스 통장 나라 살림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민 세금을 갖다 쓰는 정부가 빚까지 내겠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국가 채무가 GDP 대비 40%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공공기관 부채까지 합하면 이미 60%대입니다. 이 40%의 근거를 묻는 대통령에게 더불어민주당 최운열 의원이 자세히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경제 현실을 감안할 때 40%는 적정한 수준이라는 것을 설명했다고 합니다. 문 대통령은 지금 과거와 달리 야당 대표 시절과 달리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당 대표 시절에는 40%를 넘으면 안 된다고 했다가 지금은 40%를 넘어도 된다고 말을 바꿨다는 이야기죠.
텅텅 비어가는 국고에 결국 억지 세금을 매겨서 또다시 채워넣으려고 합니다. 인천공항공사에 종부세 8천억 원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종교단체에도 세금 폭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북한에게 식량 지원하고 개성공단 재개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돈 주고 뺨 맞는 대북 정책을 언제까지 보고만 있어야 되는지 국민들이 답답합니다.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국민들 분노가 가시지 않았는데 식량으로 한번 달래겠다고 하는 정부에 대해서 북한은 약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북한에 우리 국민들의 땀과 눈물이 어린 살을 갖다 바치는 것이 맞는지 묻고 싶습니다. 왜 이러느냐 하는 데 대해서 나경원 의원이 해답까지 내놓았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점점 더 친문 운동권 서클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17일 김영식 신임 법무비서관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현직 판사가 변호사를 거쳐서 지금 청와대 비서관이 되었습니다. 역시 균형인사비서관도 여당 당직자가 되었습니다. 외교부, 통일부, 국방부 등 많으면 8곳의 부처 차관을 청와대 참모 라인으로 교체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제 외교 참사, 친북, 통일부, 무기력 국방부마저도 끝내 차관들조차도 친문 서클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행정부 수장을 민주주의 절차로 선출하는 경우에 그 민주주의의 관료는 반드시 엽관주의와 실적주의의 조화가 필요합니다. 전문성 경험을 갖춘 관료를 배척하고 오직 대통령 측근 정치인으로 채워 넣겠다는 발상은 한마디로 정권을 국민이 아닌 특정 세력을 위해 쓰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친문서클 정권으로서는 결코 경제를 살리지 못합니다. 이 나경원 의원의 비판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은 아마 콧방귀도 끼지 않을 겁니다. 그런 이야기 아무리 해도 문재인 정권은 my way 할 겁니다. 다만 여론조사에 의해서 지지도가 떨어질 때 20%대 10%로 떨어질 때는 선거에서 지지 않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정책을 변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의 거짓말, 이것은 DNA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의 DNA가 이념적 거짓말이므로 이것은 절대로 고쳐지지 않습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내가 정권을 놓치겠구나. 민심이 확 돌아가지고 정권을 놓치겠다고 하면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조건입니다. 문재인 정권과 거기에 협조한 공무원들은 정권이 바뀌었을 때 자기들이 이른바 적폐 세력을 잡기 위해서 적용했던 직권남용죄 또는 직무유기 또는 국고손실죄 이런 게 몽땅 또는 제3자 뇌물죄 이런 게 몽땅 자신들에게 적용됨으로써 부메랑이 되어가지고 감옥에 가든지 법적 응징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정권을 유지하지 않으면, 정권을 연장하지 않으면, 더불어민주당 정권을 연장하지 않으면 자유롭게 살 수 없다는 그 공포심, 그 공포심에 빠져버리면은 보이는 게 없죠. 거짓말을 해서라도, 그보다 더 심한 짓을 해서라도 정권을 놓쳐서는 안 되겠다 하는 이런 다급한 절박한 마음, 절박한 마음이 사고를 치게 됩니다. 사고. 이런 사고는 이념적 사고가 되니까 이 정권의 거짓말은 이념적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DNA라고 하는 거죠. 이념이 바로 정치판에서의 DNA입니다. DNA. 이념적 거짓말은 이게 생사가 갈릴 상황까지 가기 전에는 고쳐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본인들도 불행이고 국민도 참 불행입니다. 다만 그런 본성을 알면은 준비는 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 국민들이 준비를 할 수 있고, 만약 이 거짓말을 중단하지 않으면은 정권이 바뀌기 전에도 당하는 수가 있다. 당하는 수가 있다 하는 것을 피부로 느끼게 될 때 뭐가 달라질 것 같은데, 문제는 요사이 실시되고 있는 여론조사가 과연 얼마나 공정하느냐 하는 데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장님이 스스로 눈을 가리고 절벽을 향해서 달리는 꼴입니다. 이 통계라는 것은 아까 또 다른 거짓말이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경제에서의 통계는 나침반입니다. 나침반을 던져버리고 폭풍우를 뚫고 나갈 수 있습니까? 나침반을 던져버린 선장. 통계를 왜곡하는 사람은 바로 나침반을 던져버리고 황천항에 폭풍 속으로 배를 몰겠다는 선장과 똑같습니다. 감사합니다.